호빵 전기쟁이.
왜 이건 했네. 아, 이건 했네.
네가 설명을 해줘 그냥 변전실.
제가요?
어.
못하는데 형님 나는. 제가 설명해요? 욕할 것 같은데. 저는 먼저 이쪽에 전기가 중앙공실에 있는 전기를 이쪽에서 이제 삼천삼백으로 넘어올 때 그 용량이 잘 들어와 있는가 확인하고, 그 다음에 전류가 값이 어느 정도 흐르고 있는지 이거를 이제
전류값을 왜 보는 건지
이게 한쪽에 많이 쏠리게 되면 안 좋지 않는가요? 그리고 이제 에이씨비 쪽에서 전압이 어느 정도 흐르고 있는지 이걸 확인하고요. 저 같은 경우 그 다음에 여기 전류도 똑같이 확인하고, 그 다음에 이제
조심히 열어야 돼.
이제 예, 예, 이 작동 매번 열어보진 않는데, 예, 예.
이게 오래됐잖아. 에이씨비가. 이게 확 열면 이게 에이씨비가 작동할 수가 있다고. 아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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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 때도 작동할 수가 있다.
이게 금방 하더라고요. 들, 들었습니다.
조심, 이게 천천히 해야 돼. 근데
예,
항상 이거 열 때 냄새를 맡아줘야 돼.
네, 예,
오감으로 활용해서 변전실 점검할 때는.
예.
형광등 바꿔야겠구만.
아, 진짜 형광도 바꿔야겠네.
음. 그리고 지금 요거는 고장났어.
예, 마탱이 같더만요.
고장났어.
이거 교체를 업체에 맡겨서 해야겠네요.
어, 이거는 에이에스를 불러서 에이에스 점검 받고, 안에 뒤에 보면 칩이 있어.
한 맡겨야 하는데. 예,
통신 칩이나 조작 칩을 교체할 수 있으면 교체하고, 안 됐을 때는 이 지판만 별도로 구매해서 교체하면 되죠. 냄새 난 거 한번 맡아 확인하고. 그래서
저도 등을 바꿔야겠네요.
요건 지맥, 지맥 저압반 측정할 때 쓰는 점액 이렇게 조작해서 전압 전류 하고 확인하고.
예, 예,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내가 말하면 안 되는데 난 전기 쪽에서 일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저는 이제 전기, 차세대 전기라,
아, 저도 초보자라 전기 쪽 일을 하지 않습니다. 그냥 주워 들은 걸로 설명하고 있기 때문에 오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저도, 저는 왕초보라서 그나마 모르겠습니다.
이 소리가 왜 변압기에서 소, 소음이 나면은 점검을 해야 되거든.
예,
원인이 두 가지가 있어.
예,
안에 습기나 이물질이 싸서 절연내력이 떨어져. 그럴 때 소음이 나는데 그때 제때 교체해주지 않으면 변압기가, 이게 지금 원인이 분석을 해서 보니까 이게 실질적으로 이 변압기 내에서 소리 난 게 아니라 여기 보면 이 구조물, 구조물의 진동에 의해서 이 코로나가 좀 발생되는 것 같고, 변압기 절연 내력 테스트까지 했는데 이상은 없는 걸로 확인됐고, 이 실리카겔도 여기 실리카겔 교체할 때는 여기 살아있는 전기를 살아있는 정전 안 하고도 교체할 수가 있어요.
예,
여기를 볼트 돌려서 교체하면 되는 거. 이거 하고, 여기에 삼상 사선식 삼백팔십 볼트 이백이십 볼트 변압기고, 여기도 삼백팔십 볼트 삼상 사선식. 요거는, 어, 에어컨 대용 지원변기. 이렇게 부스바도 열화상 카메라 한번 찍어보세요. 그러면 부스바도 여기 온도 측정해서 각 상마다, 어, 측정해서 십 도 이상이면 요주의, 오 도 이상이면 주의, 그리고 십 도 이상일 때는, 어, 볼트 풀림, 아니면 열화 원인이 있기 때문에 정밀 점검을 한번 받아보는 게 필요합니다. 여기는 단상 변압기, 단상 삼선식 백십, 이백구십, 이백이십. 지금 보시면 빨간색하고 흰색 두 개가 백십, 빨간색하고, 아, 파란색하고, 파란색하고 흰색도 백십, 빨강, 파랑이 이백이십.
빨강하고 빨강. 예. 이백이십. 예.
이게 단상 삼선식.
저기 좀 빠져보이네요, 이게.
어, 지금 부스가 좀 보통 세 가닥이 들어오잖아, 이게.
예.
여기 단상만 들어오네. 아, 여기 회로도를 보면은 이 나왔네. 유더블유 어, 단상에 들어와서 지금 이렇게 백십, 이백이십 만들어주고, 이것은 삼상이 들어와서 이거는 단상, 삼상 변압기만.
아, 두 가닥이네. 음. 예.
뭐지 이거? 이 차 이백이십, 삼상 이백이십, 이 삼상 이백이십, 삼상 이백이십은 세 가닥이 영, 세 가닥이 이백이십, 삼상 이백이십도 쓴갑다 이게. 저기가 인입, 인입이 여기에, 여기 변압기 브이씨비 열지마.
인입구.
여기 비에스 여기서 삼천삼백으로 받아서 여기를 인입을 거쳐 변압을 시켜서 삼상 삼선식, 그 다음에 단상 삼선식, 삼상 사선식으로 전환해서 옵니다.
예.
다음 시간에 기회가 되면은 제가 여기 변압기 진동 소음의 원인 그리고 문제점 같은 거 한번 영상으로 만들어 볼게요. 전기 일을 논 지가 오래돼갖고 <laughs> 내용을 다 까먹었습니다.
지가 좀 되신 것 같은데.
어.
온 김에 요것도 보면 이거 옛날식, 옛날식 변압기구만. 어, 유입 잔행식. 아, 이거는 유입 잔행식은 오일로 냉각시키는 방식이구나. 아주 예전 거. 그 다음에 이것도 예전 변압기. 삼상 사선식 변압기네. 삼상 사선식 변압기. 온 김에 이것도 보면은 파워 퓨즈, 파워 퓨즈, 전력 퓨즈. 파워 퓨즈 깨지면 이렇게 안에가 이게 폭발한가 봐요.
뺄까요?
아니요.
네, 잔해 보여요.
이 파워 퓨즈가 터지면 이렇게 내부에 소호재가 이렇게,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저도 처음 보네요, 소호재. 소호재가 이렇게 생겼고, 여기는 그 저번에 비가 많이 와서 변전실에 물이 많이 들어왔습니다.
여기, 여기, 여기 보시면 통 하나 만들었어요.
통?
네. 물 새는 거 방지하기 위해서.
아, 이거 뭐예요? 뭐 때문에 물이 떨어져?
이게 이쪽에서 물이 떨어지다 보니까 히트층에서, 예, 히트층에 물이 떨어져서 여기다 담아 나와서 이제 펌프로, 수중 펌프로 넘겨야 되는데 아직 바빠서 지금 못 넘겼고요.
아, 이 공동 히터층에서 물이 떨어져서, 아, 이게 변전실로 들어갔다 생각해 주십시오. 전기 시설물 관리하는 분들이 고생이 많습니다. 그런데 이 건물이 한 육십 년 된 건물이라 이런 현상이 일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오래된 노후된 건물이라 저렇게 누수가 새서 그럽니다. 지금 현재 물자국이 많이 있는데요. 이건 다 물이 새서 했는데 지금은 다 복구된 상태입니다. 어, 오래된 변전실인데 항상 변전실 하면 가장 먼저 봐야 되는 것이 뭘 가장 먼저 봐야 될까요?
저는 여기 전기, 예, 경보기도 보고 변압기 온도 보고.
누전경보기. 온도하고 누전경보기. 요거 테스트하는 법 알아?
테스트요? 응. 테스트, 테스트? 아, 시야, 두통.
도통시험 이 번, 사 번대로.
예.
원래는 여기를 보조를 잡아주고 이렇게
음,
이게 감도들을 조정해놨잖아.
예,
근데 여기도 진짜로 이게 누전 경보기가 회로들을 올려야 되잖아.
예, 음,
고장나면 안 올릴 수가 있잖아. 내 영상에도 만들어놨는데 여기도 보면 사 번 회로, 오 번 회로 들어오잖아요.
예,
정상으로. 육 번 정상, 칠 번 정상, 팔 번, 구 번, 영 번 이렇게 정상적으로 지금 누전 경보기는 이상 없는 거. 저것도 한 번씩 테스트를 한 번씩 해줘야 돼. 원래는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음.
오늘은 여기까지. 부족한 실력이었지만 앞으로 더, 더 찾아오겠습니다. 가시죠.
호빵 전기쟁이.